어, 아샤와 랑이 유튜브에. 아니 왜 친구 없어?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아, 모션이에 나와요? 오케이. 아, 걷는 거 봐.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모션.
우리 영원히 친구하자.
<laughs> 뭐야, 너네 왜 이렇게 다 빨개? 뭐야, 왜 이렇게 빨개 이거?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아! 잉?
있어.
어이, 에이요. <gasps>
새 친구를 찾아보자.
뭔가 잔인한데? 불타오르네. 파이어! 파이어! 불타올라. 빰빰빰. 삑. <clears throat> 아, 펭귄 진짜 귀엽다. 이번 아무무 스킨 귀엽네요.
제압되었습니다.
아무무는 말이요, 디리즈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새 친구를 찾아보자.
새 친구를 찾아보자. 삑. 랜턴!
아군이 당했습니다.
간발해! 까비. 만화가 없었음.
우리 어디 가는 거야?
어이, 내 건줄. 아, 내 건 줄 알았잖아, 이거! 아, 불이어가지고 내 건 줄 알았는데, 순간적으로. 아씨. 내가 스매신 줄? <laughs> 이거, 지옥의 아무무야.
새 친구를 찾아보자.
삑. 내 정글 털렸어. 이럴 것 같더니 샹년 새끼, 진짜. 잠깐, 저 돌 던지는 새끼, 진짜. 저 돌덩어리.
새 친구를 찾아보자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마이 돌덩어리. 마이 돌덩어리들. 죽어! 죽어! 죽어, 돌덩어리들.
난
나의 휘날리는 엘레강스한 머리에 죽어라. 샤랄랄락. 삑. 무무는 관광 울었다.
어머니, 나 큰일 났어요. 어머니. 졸라 빠른 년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적을 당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. 더블 킬. 패배.
음, 다 빨렸잖아. 비. 낭하인. 르블랑은?
나랑 놀자.
채. 이릅갱강. 이래 피 쫓는다. 아이.
퍼스트 블러드.
뭐야! 너 여기 있어! 야! 탑! 탑! 아, 때리지 마세요! 씨발, 그만 좀 때려. 앵간히 좀 해야지. 그지 같은 새끼야! <laughs> 풀, 풀 썼음.
수확이 시작되었다.
삐.
나랑 놀자.
훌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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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훌쩍. 샤코, 우리 정글 들어갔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여기 조심. 이미 죽었네. 조심할 필요 없을 듯. 삐. 아래쪽으로 돌아서 열심히 봤구나. 아래쪽으로 내려왔으면 이렇게
나랑 놀자.
이쪽으로 났네. 깔깔깔깔깔깔 이게 딜무무라 이 말이야! 알겠어? 이것이 딜무무여. 날 찬양하라 수수들이여.
찾아보자.
삐. 안녕하세요, 딜무무입니다. 아!
어디 가는 거야?
아, 뭐야, 궁 써줬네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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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이크 온다, 파이크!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적을 미쳐 날뛰고 제압되었습니다.
어, 씨. 삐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뭐야.
처치.
자꾸 뒤에 뭐 있는데? 이거 밀자, 이거 밀자. 어차피 올 거야, 얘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우와.
승리.
아, 드디어 이겼네.